자, 육십 번입니다. 문제부터 읽어볼게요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었고요. 그 위의 점에서의 접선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이지. 근데 함수값은 모르는 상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콤마 삼에서의 접선하고 일 콤마 삼에서 얘네 둘이 만난대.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서 요 y값이 똑같거든요. 그러면 이 접선 중에서 이 콤마 삼에서 그은 접선은 기울기가 영이란 소리야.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림이요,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 하나는 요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접선이 여기에서 이 콤마 삼에서 이렇게 만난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의 접선이 이제 그 마이너스 이 콤마 f의 마이너스 이인데 어, 요 상태인데 여기에서 이제 일 콤마 삼에서 얘가 만난 거지. 자, 요런 상황을 하나 생각할 수 있고요. 다른 하나는 우리가 요렇게 되어 있으면 접점이 여기 밑에 있는 극소일 수도 있잖아요. 기울기가 영인 게. 그럼 여기가 이제 이 콤마 삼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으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 요렇게 접선이 가능하거든요. 음, 이렇게 이쪽에서 뚫고 지나가면서 저쪽에서 접선이 가능한데, 요렇게 됐을 때 여기서 이제 일 콤마 삼에서 만난 거고, 요 자리가 이제 마이너스 이 콤마 f의 마이너스 이인 거지. 근데 어느 경우든지 푸는 거는 똑같아요. 어차피 이제 식 세워놓고, 어, 이 콤마 삼 지나가는 식을 세워놓고, 그 다음에 저 그 위에 있는 요 녀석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일 콤마 삼 대입해가지고 맞는 숫자 찾아내는, 어, 요런 과정이 될 거야. 자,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고요. 여기에서 극소값을 가졌는데 여기가 y는 삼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. 삼 차 함수 에프엑스랑 y는 삼이랑 이렇게 식을 세웠더니 야, 중근 이가 있었구나. 그리고 다른 한 근 알파가 있겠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우리는 요 에프엑스라는 애를, 어, 바로 세울 수 있죠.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은 얘는, 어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세워서 에프엑스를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더하기 삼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, 이, 저 마이너스 이, f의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을 찾아야 되니까 f의 마이너스 이를 먼저 좀 구해보면은 여기다 넣으면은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제 더하기 삼 이렇게 돼서, 어, 요거 전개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십육 알파 그 다음에 삼십이 마이너스 삼 했으니까, 어, 플러스 이십구 요렇게 됐을 거예요. 요렇게, 아, 마이너스 이십구, 어, 요렇게 됐을 거예요.
자, 그래서 어, 에프의 이는 마이너스 이는 이렇게 구해줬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당연히 미분계수가 필요하겠죠. 자, 에프 프라임의 x를 구해주시면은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곱하, 아, x 곱하기, 아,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이렇게 됐겠지. 여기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, 어, 이의 마이너스 이, 요거의 제곱, 이렇게 됐겠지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요 전개를 좀 해주면은요, 어, 요거 플러스로 이렇게 다 바꾸고요. 제곱이니까 플러스로 이렇게 바꿀게. 자, 그러면은 앞에 있는 식에서는, 어, 팔 알파 더하기 십육 이렇게 나왔고, 뒤에 있는 거에서 더하기 십육 이렇게 나왔으니까 기울기가 팔 알파 더하기 삼십이 이렇게 됐겠네. 자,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시면 y 플러스 십육 알파에 더하기 이십구, 얘는 기울기 팔 알파 더하기 삼십이 x 플러스 이 이렇게 됐을 거고, 얘가 지나가는 점이 일 콤마 삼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되겠죠. 여기 삼 들어가고 여기 일 들어가고. 자, 그러면 전개해주면 십육 알파 더하기 이십구가 됐을 거고요. 오른쪽에 있는 거는 여기 일 들어가면 삼이니까 이십사 알파 더하기, 어, 삼 곱하기 삼십이 뭐 이렇게 써놓을게요. 아, 구십육이라고 그냥 쓸까요? 아, 어, 여기도 삼십이겠네. 삼을 안 더했네. 자, 아무튼 이렇게, 이렇게 된 거지. 자, 그러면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팔 알파가 되고요. 요거 이렇게 넘겨주시면은, 어, 육십사 이렇게 되니까 알파가 이제 마이너스 팔 이렇게 구해졌겠지. 그래서 에프엑스가 바로 나옵니다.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x 플러스 팔, 그 다음에, 어, 더하기 삼. 그래서 f의 영을 구하라고 그랬죠? 영 구해주시면은 십육 곱하기 팔 더하기 삼. 음, 이렇게 됐겠네. 아, 십육이 되네. 사죠, 사. 영 넣었으니까. 그러면 얘가 삼십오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.